자, 이거 제 얼굴이고. 아, 이 백종원 선생님은 건드리지 말자, 솔직히. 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텝 짝짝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다예요. 요즘에 유튜브 와우 이거 왜 안 해요? 라는 말보다도 일바 이바 몇 분 전 이것 좀 하지 마라 제발. 진짜 내 영상에 관심 좀 가져줘. 일바 이바 이런 거 좀 제발 하지 마. 진짜 부탁이야. 진지하게. 야, 불 좀 꺼봐. 진지하게 부탁이야. 진짜 일바 이바 이런 거 하지 말고 영상에 좀 관심을 가져줘라 제발 진짜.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면 그 임다 얼굴 합성대회를 할 거예요. 합성대회. 그러니까 제 얼굴 뭐 어딘가 합성을 해서 막 재밌게 하하호호 웃는 그런 콘텐츠예요. 재밌게 좀 봐주세요. 재밌게. 짝짝스. 아니 이제 짝짝스 스탑 이런 것도 안 할 거야. 이제는 내가 유행어도 너무 고인물이고 이래가지고 뭔가 새로운 거 좀 만들어 갈게요. 오케이? 자, 시작하죠. 짝짝스 스텝. 이게 이천십칠 년 임다고요. 이게 이천십구 년 임다. 이게 이천이십 년 임다. 아주 연도별로 잘 모아놨어요. 자, 어떻게 달라질지. 오, 육, 칠, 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 너 혹시 부자니? 합성을 좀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하니? 아, 좀 합성 좀 이쁘게 좀 좀 잘 해봐봐. 어? 아, 이거 왜 해상도 왜 이래 이거. 아이씨. 아, 뭐 하는 거야 임마 너. 이천십팔 년 임다죠. 민경훈 씨. 하나, 둘, 셋! 눈으로 노래 부릅니까? 뭐야? 아니 뭐 이거 누구를, 야 누구를 누구를 합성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야, 개 이뻐! 야, 진짜 이뻐! 이거 여자 누구예요?
님이요.
우리 엄마요? 님이라뇨. 약간 김세정 씨 같은 느낌이네.
그쵸? 오.
죄송해요. 이제 끊을게요. 스텝. 오, 이거 신봉선님. 오, 이거 제 얼굴 잘생겼어요. 신봉선님 제 얼굴 과연 합치면? 아, 아쉽다. 목이 없어졌어요. 목이. 오늘 화요일이라 그런가? 아니 저 목요일에는 목이 좀 생깁니까? 아, 이거 이천이십 년 임다. 이거 우도환 씨. 어, 설마 하나, 둘, 셋! 오! 이거지. 스텝. 예비군 갔다 왔을 때. 어, 이거 저 복귀했을 때. 어, 이거 저 몸캠 할 때. 아, 농담이고 몸캠 안 합니다 저. 예, 이거 운동할 때, 운동할 때 찍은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 아, 요거는 좀 합성 잘했는데. 어, 요것도 합성 잘했고. 어? 아, 요거 두 개는 좋은데 요, 요게 왜 이렇게 됐을까? 아, 요게 조금 아쉬운데. 배우분이신 것 같은데. 이분 누구세요, 여러분들? 배우분이신데? 몰라요? 이분 누구세요? 배우분이신 것 같은데.
아, 배우 강기영님이야? 나는 이름이 강기정인데. 그러면 <laughs> 그대 모나리자, it's 모나리자. What? 진짜 약간 그 개그우먼 홍현희님 좀 달... 아, 홍현희님 죄송합니다. 아니 그냥 진짜 그냥 저의 생각이었는데. 스텝. 자, 이거 제 얼굴이고. 아, 이 백종원 선생님은 건드리지 말자 솔직히. 아, 백종원 선생님. 어. <laughs> 아니 진짜 좀 잘생긴 중년의 남성이시네. 아니 이거 뭐야 진짜로 이거? 와, 합성 진짜 잘한다 이 사람. 오빠, 난 상금 필요 없어. 자, 그럼 안 보겠습니다. 어, 독사같이 생겼어. 어, 연예인같이 생겼어. 어? 제 얼굴 궁예 하나, 둘, 셋. <laughs> 아, 아주 잘했구만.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나니? 어? 어, 나쁘지 않, 않은데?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이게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함께 이렇게 어? 성경 말씀을 어, 함께 외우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어, 나쁘지 않아? 자, 이거 제 얼굴. 그리고 저희 또 학교 선배님이세요. 김광규 선배님. 저희 학교 연극과 나오셨거든요. 자, 만나보죠. 하나, 둘, 선배님! 셋! 야, 너 아까 궁예 그 합성했던 애니? 야, 이거는 김광규 선배님하고 나를 합성한 게 아니잖아. 이거는 헤이아치하고 나를 합... 뭐야 이거. 자, 저기, 자, 자, 가서 자, 가서 자, 자라 그래. 오, 야, 야, 잠깐만, 이거 잘했는데? 하나, 둘, 셋! 임심 심슨. 오, 나쁘지 않아. Hey, Simpson. Oh, my name is Samson. No, I say Samsung. Oh, Samsung? Yeah. 잠깐만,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내가 나를... 그러니까 이건 내가 나를, 내 자신이 내 스스로를 음... 아, 오늘 합성대회 잘하는 사람이 없냐 했었는데 되게 좀 합성 잘하는 사람 많네 보니까. 음, 좋다. <laughs> 탄다 탄다 탄다. 아!
좋다. 스텝. 와, 손나은 씨다. 손나은 씨. 여러분들 제가 손나은 씨를 예전에 압구정동에서 한 번만 보고 싶었었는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손나은 씨하고 아, 자, 어떤 식으로 이제 합성이 됐는지 만나보자. 하나. 어? 손나은 씨 어디 갔지? 이게 얘 아니잖아. 아, 여기 있네. 어, 하나, 둘, 셋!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약간 콜라주라고 하나? 이거 모자이크라고 하나? 그 이게 찢어서 붙이는 걸 뭐라고 하지? 이거 콜라주? 폭탄주인가 뭐 그 있잖아. 그 미술 작품 있잖아. 잘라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이런 퓨전 미술 작품을 보고 뭐라고 얘기하지? Annoying Orange 말고 모자이크 맞나? 콜라보? 콜라주. 콜라주 맞지? 약간 콜라주한 느낌으로 했네. 콜라주. 콜라하고 약간 소주 칠 대 삼 비율로 섞는 거 있잖아. 알지? 착 마시면은 처음에 콜라 맛 딱 나다가 소주 맛, 어, 야, 소주 탔니? 이러고, 어, 아우, 나 대리 불러야 되잖아. 야, 한 잔 더. 그게 콜라주 그거 아니야? 스텝. 진격의 거인, 진승격의 거인, 따다라딴딴딴. 아니, 이마에 필러를 이거 한 박스를 맞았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내가 지금 보이스톡 하지 말라고 했더만 민지 얘는 또 나한테 보이스톡을 왜 거는 거야? 어? 컴퓨터하고 내 얼굴을 합성한 민지 말이야. 민지야. 민지.
안녕하세요.
그래, 너 이름 민지야?
아니요.
민지 누구야?
제 여자친구요.
어. 아, 왜 네 여자친구 카톡으로 막 이거를 보내? 여자친구랑 같이 있냐? 스텝. 자, 카운트 십 초 갑니다. 십 초 안에 투표하세요. 십, 구, 팔, 투표 참여하세요. 칠, 육, 오, 사, 사! 그거 사, 임마! 그거 사! 어, 그거 이쁘다. 가져와, 얼마야? 십만. 사지마! 가, 다시 갖다 놔! 나중에 제가 이제 아, 애 낳거나 이러면 장난감 살 때 약간 이렇게 하지 않을까. 자, 알겠습니다. 참여 마감. 오늘의 일 등은요! 제 얼굴과 백종원님 얼굴을 합성한 바로 이분이 오늘의 일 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스텝 짝짝스.